안녕하십니까. 보건복지부 장관 박능후입니다. 저는 오늘 포용국가 실현을 위한 과제로 필수 의료 서비스의 지역 격차 해소를 위해 국가 책임을 강화하는 공공보건의료 발전 종합대책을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우리나라는 세계 주요국 가운데 가장 빠르게 전국민 의료보장체계를 완성하고 선진국 이상의 건강 수준을 달성하였습니다. 우수한 의료인력과 의료기관을 기반으로 모든 국민이 손쉽게 의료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 높은 수준의 의료접근성도 확보하였습니다. 그러나 민간을 중심으로 의료서비스가 공급되고 의료자원이 수도권과 대도시로 집중되어 국민의 생명 건강과 직결된 필수 의료서비스의 공백과 지역 간 의료 격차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국민이 어디에 사는지에 따라 사망률과 건강 수준이 달라지고 수도권 대도시가 아닌 곳은 양질의 필수 의료 서비스를 이용하는 데 심각한 제약을 받고 있습니다. 국민의 생명 건강과 밀접한 의료 서비스라면 누구나 어디에 살든지 손쉽게 이용할 수 있도록 보장하는 것이 포용국가의 모습일 것입니다. 모든 국민이 안심하고 필수 의료 서비스를 제공받는 포용국가 실현을 위한 교두보로서 공공보건의료 발전 종합대책을 수립하였습니다. 이번 대책은 크게 네 가지 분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첫째, 공공의료 인프라와 네트워크를 강화하여 지역을 기반으로 한 책임의료 체계를 구축하겠습니다. 현재 수도권과 대도시를 중심으로 의료 인프라가 구축되어 있고 지역에서 국민들이 믿을 수 있는 수준의 필수 의료를 책임지는 의료기관과 협력체계가 부족한 실정입니다. 이에 전국을 열일곱 개 권역과 칠십여 개 지역으로 구분하여 권역과 지역별로 공공보건의료 책임의료기관을 지정하고 부족한 지역은 육성해 나가겠습니다. 국립대 병원 등을 권역 책임의료기관으로, 종합병원급 공공병원 또는 민간병원을 지역 책임의료기관으로 지정하여 공공보건의료 전달체계를 구축하고 필수 의료 서비스를 위한 지역의료 역량을 강화해 나가겠습니다. 민간병원도 공공기능을 수행할 수 있는 경우 지역 책임의료기관으로 지정함으로써 공공과 민간이 함께 지역에서 필요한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겠습니다.
또한 믿을 만한 의료기관이 없거나 의료기관의 역량이 취약한 지역은 공공병원의 신축 또는 의료기관의 기능 보강을 통해 지역 책임 의료기관으로 육성하겠습니다. 필요하면 민간병원의 인수 등도 고려하겠습니다. 책임 의료기관에는 예산 지원과 함께 의료 취약지에 건강보험 수가 가산체계 도입 방안을 마련하는 등 정책적 지원을 통해 관리해 나가겠습니다. 품질적인 지역 의료체계를 개선하기 위해 권역, 지역, 기초로 이어지는 전달 체계를 강화하고 건강생활지원센터 확대 등을 통해 퇴원한 이후에도 지역사회에서 지속적인 건강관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생명과 직결된 필수 중증 의료와 건강 취약계층을 위한 의료서비스, 감염 환자, 감염 환자 안전 분야의 대응 역량을 강화하겠습니다. 현재 응급 외상, 심뇌혈관, 심뇌혈관 분야와 산모, 어린이, 장애인 등을 위한 의료서비스는 수익성이 낮아 충분히 제공되지 못하고 의료자원도 수도권에 집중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필수 중증의료 이송체계를 개선하여 중증 응급환자의 응급의료센터 도착 시간을 현재의 평균 이백사십 분에서 백팔십 분 이내로 단축해 나가겠습니다. 권역외상센터와 응급의료기관, 일일구 구급대 연계를 통해 중증외상 환자가 권역외상센터에서 치료받는 비율을 현재의 세 배 수준인 칠십오 퍼센트로 높이고 중앙 및 지역 심뇌혈관센터를 지정하여 심뇌혈관 질환에 대한 의료 접근성을 높여나가겠습니다. 고위험 산모와 신생아를 위한 통합치료센터를 십육 개소에서 이십 개소로 확대하고 산모 신생아의 건강 상태에 따라 중앙, 권역, 지역 모자 의료센터로 연계하여 체계적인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수도권에 집중된 어린이 공공전문진료센터를 지방으로 확대하고 지역장애인 보건의료센터를 이천이십이 년까지 십구 개소 지정하여 건강취약계층이 편리하게 의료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중앙 및 권역별 감염병 전문병원을 설치 지정하여 감염병 전문치료체계를 마련하고 책임의료기관의 감염관리, 환자안전지원팀을 운영하여 의료감염과 환자안전에 관한 대응 역량을 높이겠습니다. 셋째, 사명감과 전문성을 지닌 공공보건의료 전문 인력을 양성하고 공공보건의료기관의 역량을 높여나가겠습니다.
공공보건의료에 종사하는 의료인력의 감소와 지역 간 의료인력 격차가 심각한 상황에서 공공보건의료가 국민들로부터 신뢰받기 위해서는 지역에서 사명감을 가지고 공공보건의료를 이끌어갈 핵심 인력 양성이 필수적입니다. 국립공공보건의료대학을 이천이십이 년 삼월까지 설립하여 시도별 학생 배분과 공공의료에 특화된 교육을 통해 지역사회의 핵심 공공의료 인력으로 양성하겠습니다. 국립공공보건의료대학만으로 공공의료 인력 부족을 해결할 수 없으므로 공중보건장학제도를 다시 도입하여 지역의료에 관심 높은 학생을 중심으로 선발하고 교육관리체계를 마련하겠습니다. 또한 공공보건의료기관의 역량 제고를 위해 표준진료지침 보급 등 기술 지원을 확대하고 필수의료 중심의 기능 특성화를 통해 공공의료기관에 대한 신뢰를 높여나가겠습니다. 넷째, 공공보건의료 거버넌스를 구축하기 위해 지방정부 역할과 부처 간 협력체계를 확대하겠습니다. 지역별로 의료 수요가 다양화되어 지방정부 역할이 증가하고 공중보건위기 대응 등 공공보건의료 분야에서 중앙부처 간 협력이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지방정부 정책 역량을 높이기 위해 공공보건의료 정책심의기구인 시도 공공보건의료위원회를 설치하고 시도의 정책지원 조직인 공공보건의료지원단에 국비를 지원하여 전국적 설치를 유도하겠습니다. 중앙부처 간 수평적 가버넌스를 구축하기 위해 국무조정실에 공공보건협의체 티에프를 구성하여 각 부처에서 관리하고 있는 공공병원 간 협력을 강화해 나가겠습니다. 보건복지부, 교육부가 공동으로 국립대, 국립대병원 경영평가를 실시하여 국립대병원의 공공보건의료 역할 강화를 위한 부처 간 협력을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또한 국립중앙의료원을 국립공공보건의료대학의 교육병원으로 구축하고 중앙감염병 전문병원, 중앙응급외상모자의료센터 등 필수의료 국가중앙센터로서의 기능을 강화하겠습니다. 국립중앙의료원에 설치된 공공보건의료지원센터와 공공보건의료교육훈련센터의 기능 강화와 확대로 정책적 지원과 공공의료 인력 역량 제고를 위한 역할을 강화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종합대책을 이행하기 위해 민간 이행추진단과 정책포럼을 운영하고 법령 개정, 예산 반영 등을 통해 차질 없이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그동안 공공보건의료는 취약지, 취약계층, 취약한 분야를 대상으로 민간 중심 의료에 의한 시장 실패를 보완하는 역할로 이해하는 시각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포용국가에서 공공보건의료는 모든 국민을 대상으로 생명, 건강과 직결된 필수 의료 서비스를 책임지고 선제적으로 보장하는 것으로 패러다임을 전환하고자 합니다. 이번 종합대책을 통해서 중앙과 지방, 공공, 공공과 민간, 의료기관과 의료인이 함께 공공보건의료의 토양을 단단히 다지고 국민 누구나 필수 의료 서비스를 보편적으로 누릴 수 있는 포용국가로 한 걸음 나아가겠습니다. 이상으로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